두피 탈모 전문가 윤희원장 두탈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많이 오는 갱년기 여성 탈모에 대해서 알려줄게. 갱년기는 폐경이 아닙니다. 갱년기는 여성 호르몬, 즉 에스트로겐의 농도가 낮아지는 현상입니다. 에스트로겐이 낮아지면, 즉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 부신 호르몬에 내가 문제가 있는지, 난소에 문제가 있는지, 갑상선 호르몬에 문제 있는지, 각종 성인병, 혈압이라든지 콜레스테롤에 문제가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 머리가 가늘어지고 잘 자라지 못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. 머리가 가늘어지고 잘 자라지 현상은 헤어라인과 여기 정수리만 해당돼요. 여성 우리 호르몬은 또한 머리가 가늘어지고 잘 자라지 못하지만 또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고 불규칙한 식습관, 불충분한 수면시간, 스트레스, 술, 담배, 즉 생활습관도 같이 개선하셔야만 갱년기 여성 탈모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 두피는 피부라고 하죠. 올리땡 가시면 두피는 피부, 즉 단백질, 콜라겐하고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두피는 피부라고 합니다. 피부가 좋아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세요? 스킨, 로션, 영양크림 바르시고 피부과 가시고 에스테틱 다니시죠? 그럼 두피가 좋아지기 위해서는 무엇 하신가요? 스킨이라도 발라준 적 있으세요? 로션이라고 또 발라주신 적 있으세요? 두피샵에 다니신 적 있으세요? 두피가 튼튼하면 모발이 잘 자랍니다. 두피가 튼튼하기 위해서는 우리 양치 3번 하셔도 치과에 가서 스케일링 하시듯이 정기적으로 두피 스케일링을 받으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내 두피에 맞는 화장품을 발라주세요. 지성이시면 지성, 기름을 제거해주는 제품을 쓰시면 되시고요. 건성이시면 수분 보충해주시는 제품을 쓰시면 되시고, 유분, 수분, 밸런스를 맞춰주시는 제품을 한 가지라도 발라주시면 되세요. 관리하세요. 포기하지 마세요.